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크고 작은 그 기대 속에 희망을 걸고 또 하루를 보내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가져온 어록의 주제가 On Expectations, 기대에 관한 것인데요. 혹시 여러분은 하우사라는 종족 들어보신 적 있어요? 아프리카 종족인데요. 정말 아프리카의 이 종족들도 동물을 빗대어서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지혜를 던져주고 있어요. 자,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 지금 동물 다 아시겠죠? 위는 말이고 아래는 곰이에요. 내용 볼게요. Don't look for speed in a cheap horse. 이해가 되시죠? 싸구려 말한테서 스피드, 속도 같은 거 찾으려고 하지 마. 기대를 하지 마. 싸구려 말에게서 속도를 찾지 마라. Don't look for speed in a cheap horse. 그러면서 하는 말이 be content if it neighs. 요 단어 아시겠어요? 요 밑에 좀 볼게요. Content, 만족하는. Neigh, 말이 히힝 하고 울다 이런 뜻이에요. Be content if it neighs. 그 싸구려 말이 히힝 하고 울기만 하면 그걸로 족하노라 라고 해서 이 기대에 대한 거 너무 큰 거 하지 말고 싸구려 말 울면 됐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또 다른 현명함인데 동물을 빗대어서 하고 있어요. 또 하나 볼게요. Two bears in one cave will not end up well. 다시 한번. Two bears in one cave will not end up well. 밑에 단어를 보면 cave가 굴이란 뜻이네요. 그러니까 한 굴에 두 마리의 곰은 끝이 안 좋다. 제대로 그 끝이 좋지 않게 끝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이런 말 굉장히 많이 하죠. 어느 조직에 어, 태양이 둘이 될 수가 없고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걸 비유를 해서 여러분이 적절하게 어, 여러분의 그 제자 아니면 직원 아니면 자녀에게 훈훈한 덕담 얘기할 때, 지혜의 말할 때 많이 활용해 보세요. 특히 여기에서 저는 끝이 좋지 않을 것이다. 이 표현 끝 어떻게 사용했죠? End가 동사네요. Will not end up well. 이것도 회화처럼 끝이 안 좋을 거야. Will not end up well 하고 이 부분 좀 외웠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하나만 더 볼까요?
여기 지도를 가지고 왔는데요. Federal Republic of Nigeria, 나이지리아 공화국이네요. Capital 수도가 아부자라고 하고 위치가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요 밑에 좀 봐주세요. 하우사. 하우사 족들의 언어가 하우사인데요. 나이지리아 북부에서 나이제르 혹은 니제르 남쪽에 걸쳐서 사용되는 언어라고 합니다. 이들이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Even sugar itself may spoil a good dish. 이해가 되실까요? You are still guided by your expectations. 단어 좀 볼게요. Spoil, 망치다. 왜 영화 같은 거 볼 때 미리 다 얘기해 보이면 그 스포일러 이렇게 얘기들 종종 하죠. 망치다. Dish가 여기서는 접시가 아니고 요리. Still 하면 여전히. Expectation은 기대. 자, 다시 볼게요. 하우사 혹은 Nigerian proverb, 하우사의 속담에서 나왔어요. Even sugar itself, 설탕 그 자체도 may spoil a good dish, 좋은 요리를 망칠 수도 있다 라고 하니까 아, 설탕이면 무조건 다 좋아는 아닐 수도 있다 라고 하네요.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 은유적으로 비유적으로 한번 활용해보는 그런 지혜는 어떨까? 그 다음, you are still guided by your expectations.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당신은, 그대는, 너는 네가 가지고 있는 너의 기대감, 그거에 의해서 안내를 여전히 받을 것이다. 당신은 여전히 자신이 기대하는 것에 이끌려가고 있네. 나도 모르게 어느 쪽 방향으로 계속 가는 건 거기에 대한 기대, 기대, 기대 때문에 끌려가는 거 아닐까요? 네, 이렇게 아프리카 종족도 정말 그 삶의 지혜를 동물에 비할 수도 있고 이렇게 설탕과 같은 음식 요리에도 비유를 할 수가 있네요. 이것도 한번 많이 활용해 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주제는 expectations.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거 가져올게요.